콘텐츠 생성 메뉴의 사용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프로그램에서 콘텐츠라 함은 문제지 또는 설문지를 의미합니다. 리스트 상단의 신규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콘텐츠 제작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상단에 다섯 개의 메뉴가 생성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기본 설정 메뉴는 콘텐츠 제작 방식을 선택하고 콘텐츠의 전체적인 레이아웃 등의 세팅값을 설정하는 메뉴입니다. 콘텐츠 수정 메뉴는 기본 설정 메뉴를 통해 제작된 콘텐츠를 질문별로 좀 더 세부적으로 수정하고 설정하는 기능을 합니다. 작성 리포트와 콘텐츠 보기 메뉴는 제작된 콘텐츠를 실시간으로 확인해 볼 수 있는 메뉴입니다. 도움말 보기 메뉴는 운영자가 콘텐츠 제작에 필요한 기능을 알기 쉽게 설명해주는 메뉴입니다. 또한 각 항목 옆에 물음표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해당 항목의 기능을 도움말로 보실 수 있습니다. 항목별 기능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진행 상태 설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진행 상태란 콘텐츠의 완료 상태를 의미합니다. 현재 작성 중이거나 완료가 되지 않았으면 작성 중을 선택합니다. 차후 모든 작업이 완료되었으면 작성 완료를 선택해 저장합니다. 작성 중으로 선택되어 있으면 콘텐츠 출판 메뉴에서 해당 콘텐츠를 가져갈 수가 없어 응시자가 볼 수 없게 됩니다. 또한 작성 완료로 선택하시면 상단 메뉴 콘텐츠 수정 메뉴는 숨겨져 수정할 수가 없게 됩니다. 또한 작성 중에서 작성 완료로 변경 시 화면과 같은 경고 문구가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콘텐츠 수정에서 순서열 설정 개수와 실제 사용한 항목 개수가 같지 않거나 설정된 만점과 실제 만점이 같지 않을 때 발생하는 오류로 콘텐츠 수정 메뉴로 가셔서 관련 내용을 수정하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콘텐츠 수정 메뉴 도움말에서 다시 한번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진행 상태가 작성 중으로 선택되어 있으면 리스트 화면에서 작성 중 표시가 나타나며 작성 완료가 되면 작성 중 표시가 사라지게 됩니다. 참여 대상 항목은 지금 제작하고 있는 콘텐츠를 보고 응시할 수 있는 교육생의 교육과정, 대학교로 비유하면 해당 학과, 회사로 비유하면 부서 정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누구나로 설정하시면 회원, 비회원 모두 참여할 수 있고 회원 전체 대상으로 선택하시면 회원가입이 되어 있는 모든 회원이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선택 메뉴를 선택하시면 작성자가 원하는 교육과정에 있는 회원들만 선택적으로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설정된 내용에 맞게 리스트 페이지의 화면과 같이 표시됩니다. 상태 표시 항목은 현재 콘텐츠의 성격을 나타내는 항목으로 콘텐츠의 유형, 콘텐츠의 중요도, 콘텐츠의 난이도를 표시하여 운영자 또는 참가자들에게 보다 직관적인 콘텐츠의 성격을 파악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잘 모르겠으면 지금은 설정하지 말고 차후에 설정하여도 됩니다.
시간 설정 항목은 참가자가 콘텐츠에 접속해 문제 또는 설문을 작성할 때 제한 시간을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유료 서비스는 이 콘텐츠를 유료화해서 포인트 결제를 받을 것인가를 선택하는 기능입니다. 리워드 설정은 이 콘텐츠에 참여하는 회원 또는 높은 점수를 받은 회원들에게 포인트 리워드를 줄 수 있는 설정을 하는 기능입니다. 차후에 설정하여도 됩니다. 콘텐츠 제목 항목은 이 콘텐츠의 제목을 작성하는 항목입니다. 콘텐츠의 내용을 잘 표현할 수 있는 제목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콘텐츠 제작 항목은 실질적으로 문제지, 설문지를 만드는 방식을 선택하고 선택된 방식에 맞춰 콘텐츠를 만들어주는 기능을 합니다. 제작하려는 콘텐츠가 파일로 가지고 있는 경우 파일형을 선택합니다. 제작하려는 콘텐츠가 인터넷에 있는 경우 링크형을 선택합니다. 제작하려는 콘텐츠가 본 프로그램 질문은행에 등록되어 있는 경우 조합형을 선택합니다. 먼저 제작 방식을 파일형을 선택하시면 피디에프 방식과 이미지 방식을 선택할 수 있는 메뉴가 보여집니다. 첨부 파일이 피디에프인 경우 피디에프를 선택하시고 이미지인 경우 이미지를 선택합니다. 아래 한글, 워드, 피피티 등 문서 파일인 경우 해당 문서 프로그램에서 제공하는 파일 변환 기능을 활용하여 피디에프 또는 이미지로 변환하여 사용합니다. 업로드될 파일에 정답 관련 내용이 있으면 관련 내용을 삭제 후 순수 문제 또는 설문 내용만 업로드합니다. 제작하려는 콘텐츠가 인터넷상에 있는 경우 링크형을 선택합니다. 웹페이지, 구글 드라이브, 유튜브 등을 삽입할 수 있는데 주소창에 전체 경로를 복사해서 경로 작성 항목에 입력하시면 자동으로 콘텐츠가 생성됩니다. 제작하려는 콘텐츠가 본 프로그램, 질문은행 등록에 있는 경우 조합형을 선택합니다. 모든 작업을 마치면 화면과 같이 콘텐츠가 생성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콘텐츠 제작 방식을 선택 후 관련 작업을 하셨다면 콘텐츠 수정 메뉴로 가셔서 정답 작성 및 세부 기능을 설정하겠습니다. 콘텐츠 분류란 콘텐츠의 내용을 분류하는 항목으로 제작하려는 콘텐츠의 모든 내용이 문제로 구성되어 있으면 문제지, 모든 내용이 설문으로 구성되어 있으면 설문지, 섞여 있으면 문제와 설문으로 선택합니다. 사용할 순서란 사용하려는 지문과 질문, 문항 등의 총 사용 열 개수를 의미하며 질문의 번호와 다른 의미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지문 한 개와 질문 두 개로 구성된 콘텐츠입니다. 총 사용 순서는 세 개이고 질문은 두 개입니다. 고로 화면과 같은 문제지를 만들려면 총 사용 순서를 세 개를 선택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지문 두 개와 문제 일곱 개, 설문항 한 개로 구성되는 콘텐츠를 제작하고 싶을 때는 총 순서를 열 개를 선택하면 됩니다. 또한 문제만 열 개로 구성된 문제지를 만들고 싶으면 총 순서는 열 개를 선택하면 됩니다. 전체 삭제 항목은 지금까지 작성한 내용을 모두 지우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 전체 삭제를 선택하시면 콘텐츠 수정 메뉴에서 작성한 모든 내용이 초기화됩니다.
적용하기 버튼은 콘텐츠 수정 메뉴에서 모든 내용을 작성하고 최종적으로 적용할 때 반드시 클릭해야 하는 버튼입니다. 또한 조합형 또는 불러오기 사용 시 반드시 클릭하여 불러온 내용을 데이터에 적용시킵니다. 아무 때나 자주 클릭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만점 선택 항목은 콘텐츠가 문제지 또는 문제 플러스 설문형일 경우 이 콘텐츠의 만점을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원하시는 만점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배점 항목은 콘텐츠가 문제지일 경우 각 문항의 배점을 어떻게 책정할 것인가를 선택하는 기능입니다. 자동으로 선택하시면 설정하신 만점의 전체 문항수를 나눈 값으로 배점 점수를 자동 적용시킵니다. 수동으로 선택하시면 작성자가 각 항목마다 배점 점수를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주로 주관식 채점일 때 사용합니다. 각 항목의 문제를 모두 작성하고 나가려고 할 때 배점을 자동으로 선택 시 설정한 만점과 자동 선택한 배점의 총합이 차이가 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진행 상태 메뉴에서 작성 완료로 변경하려 할 때 화면과 같은 경고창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문제당 배점을 수동으로 선택하신 후 원하시는 문항의 배점을 수정하여 이 시험 설정 만점과 현재 만점이 동일하게 될 수 있도록 작성합니다. 문제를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설정한 이 시험 만점과 현재 만점이 차이나는 것은 상관없습니다. 즉, 최종 작성 완료 전까지만 동일하게 맞추시면 됩니다. 객관식 보기 개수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보기 개수를 의미하는데 흔히 사지선다형, 오지선다형 등 객관식 보기의 개수를 의미합니다. 문항 상태 표시 항목은 각 문항의 상태를 선택할 수 있는 리스트 메뉴의 내용을 변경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화면과 같이 선택 리스트의 내용을 변경할 수 있고 변경된 내용은 각 문항의 상태 아이콘으로 적용됩니다. 잘 모르시면 선택하지 않아도 되고 자동 설정을 추천합니다. 이제 개별 질문 항목을 설정하겠습니다. 원하시는 순서를 선택 후 저장합니다. 기본 설정 메뉴에서 제작 방식을 파일형 또는 링크형을 선택한 경우 정답을 작성할 수 있는 폼이 화면과 같이 나타납니다. 기본 설정 메뉴에서 제작 방식을 조합형을 선택하셨다면 화면과 같이 질문은행에서 질문을 가져올 수 있는 폼이 생성됩니다. 제작 방식을 어떤 것을 선택했는지에 따라 개별 질문 항목 설정 박스가 변경됩니다. 제작 방식을 파일형 또는 링크형을 선택한 경우 항목별 개별 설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분류 항목은 이 질문이 문제인지 설문인지를 설정하는 메뉴입니다. 답변 방식 항목은 이 질문이 객관식인지 주관식인지를 설정하는 메뉴입니다. 이 질문이 문제일 경우 문제의 정답을 선택하고 작성하는 메뉴입니다. 질문의 상태를 선택하는 메뉴 그룹으로 이 질문을 나타낼 수 있는 적당한 상태를 찾아서 선택합니다. 선택할 내용이 없으면 선택하지 않아도 됩니다.
채점 방식을 선택하는 메뉴로 자동 채점을 선택하면 응시자가 작성한 답안과 동일하면 정답, 틀리면 오답으로 자동 채점합니다. 주관식을 자동 채점으로 설정하면 운영자가 정답으로 작성한 내용과 응시자가 작성한 내용이 백 퍼센트 동일해야 정답으로 처리됩니다. 한 글자라도 틀리면 오답 처리됩니다. 다음은 제작 방식을 조합형으로 선택하였을 때 보여지는 항목별 개별 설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용할 순서를 선택하시면 질문은행에서 불러오기 버튼이 생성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해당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질문은행 메뉴에 등록된 콘텐츠 리스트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중 원하는 콘텐츠 앞에 있는 체크박스를 클릭합니다. 선택한 순서 개수만큼 여러 항목을 선택하셔도 무방합니다. 원하는 콘텐츠에 체크를 하셨으면 빨간색 카트 모양 버튼 또는 맨 하단의 선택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경고창에 확인 버튼을 클릭하시면 선택한 질문 콘텐츠가 삽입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질문은행에서 불러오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질문은행 메뉴 리스트가 보여지고 이미 불러와 등록되어 있는 콘텐츠 앞에는 녹색 배경이 체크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조합형으로 선택된 항목별 개별 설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단에 이 문항을 사용할지 여부를 선택할 수 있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문항의 순서를 이동할지 선택하는 기능으로 원하는 순서를 선택하시면 선택된 순서로 이동합니다. 이 문항의 성격을 표현하는 메뉴로 유형, 중요도, 난이도를 선택할 수 있으며 필요 없을 시 선택하지 않아도 됩니다. 답변 방식 메뉴는 이 문항의 답변 방식을 객관식으로 할지 주관식으로 할지를 선택하는 메뉴입니다. 원하시는 답변 방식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단, 질문 제작 방식에서 객관식과 주관식 정답을 모두 작성한 질문 콘텐츠만이 객관식, 주관식 선택 메뉴가 활성화됩니다. 자동 채점 메뉴는 프로그램이 정답과 오답을 채점하는 메뉴로 자동 채점을 선택하시면 이 문항에 대해 자동으로 채점을 진행합니다. 수동으로 선택하시면 운영자가 차후에 평가 점수를 작성해야 합니다. 주로 수동 채점은 작문의 주관식일 때 사용합니다. 수정 버튼은 기존에 불러온 질문을 다른 질문으로 교체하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 수정 버튼을 클릭해서 원하는 질문을 선택해 불러옵니다. 모두 작성하셨으면 상단에 콘텐츠 보기 메뉴를 클릭하여 작성된 콘텐츠를 확인합니다. 원하는 대로 모든 작업이 완료되었으면 콘텐츠 출판 메뉴로 가셔서 이곳에서 작성된 콘텐츠를 불러와 회원들이 응시할 수 있도록 출판 작업을 마무리합니다. 이로써 콘텐츠 생성 메뉴의 모든 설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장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